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이야기. 이곳에서 우리는 서로의 재능을 나누고 함께 웃으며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2021년 31개 마을에서 시작된 지원 사업은 해마다 참여 마을이 늘어나 2024년에는 75개 마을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주민들의 참여와 만족도가 높아지며 활기찬 마을 공동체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동아리 지원 사업은 농촌 마을의 활력 증진을 위해 공통 관심사를 바탕으로 한 4개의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재능을 육성하여 재능 기부와 나눔을 실천하고 마을 활동가를 발굴하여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인피면 서모마을의 그녀의 테이블 동아리는 제철 농산물을 활용해 반찬과 간식을 만들어 독거노인과 마을 이웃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인피면 서모마을이라고 하고요. 저희 동아리 이름은 그녀의 테이블입니다. 밭에 보시면 어르신들이 키운 작물이 너무 많이 버려지고 있는 거 있어서 아까워서 반찬이라도 만들어서 혼자 사시는 어른들께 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성과 사랑의 손길에 행복까지 전달되는 발걸음이 아름답습니다. 나포면 서지마을의 지혜 뿜뿜 동아리는 부녀회를 중심으로 강정을 만들어 마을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지마을에 전에는 시간이 바쁘다 핑계로 잘 모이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모여서 활동해야 되니까 많이 모이고 또 단합된 모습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옥구읍 우포마을의 우포마을 봄날 동아리는 탄소 발자국 줄이기 운동의 일환으로 고체 샴푸바 등 천연 제품을 만들어 이웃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병을 없애자는 의미로 환경 보호를 위해서 샴푸바를 제조를 해서 동아리 회원들도 또 주변의 이웃들한테도 나눠주는 것으로 그렇게 제조를 했고 직접 회원들이 포장도 하고 그랬습니다.
나포면 신성마을의 메주 청국장 동아리는 메주와 콩으로 청국장을 만들어 마을 주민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있으며 앞으로 도농 교류 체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화목하고 그냥 뭐라고 할까 이렇게 협동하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전화 한 통 탁 하면 이렇게 다 모이십니다. 너무 좋아요. 청국장도 만들고요, 정담도 하고요. 너무 재밌어요.
이처럼 동아리 지원 사업은 마을 주민들의 재능을 개발하고 활발한 공동체 활동을 통해 농촌 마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주민서비스 사업은 군산의 다양한 농촌 마을의 교육, 돌봄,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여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사회에서 주민 주도의 서비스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도시농업 네트워크 사회봉사단은 원예 치유를 통해 어르신들의 심리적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며 삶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농촌 마을을 다니면서 농촌 어른들께 힐링을 시켜주는 그런 단체입니다. 촌 주민들의 원예 활동을 통해서 이제 건강 증진이라든지 또는 정서 안정 그리고 삶의 질을 향상을 기여하는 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짱짱짱은 다양한 인지활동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의 활력을 증진시키고 농촌 지역의 문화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티키타카는 여성 농업인들로 구성된 동아리로 거동이 불편한 마을 어르신들에게 미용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용을 받은 어르신들이 한껏 젊어진 것 같다며 무척 행복해했습니다. 개정면 토털공예는 가죽공예 수업을 받은 후 마을 회관에 찾아가 어르신들에게 가죽공예 봉사를 진행하며 마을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고 있습니다. 작은 손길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동아리 지원 사업으로 시작된 나눔은 이웃과 마을을 하나로 이어주었고 찾아가는 주민 서비스는 따뜻한 손길을 필요한 곳에 전해주었습니다. 오늘의 나눔과 배움이 내일의 희망이 되어 더 큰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군산시 농어촌 종합지원센터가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